세린아, 왜 소리 질렀어? 세린이 엄마? 엄마 왔지? 엄마 불렀어? 어? 뭐라고? 뭐라고? 세린아, 뭐라고 했어? 응? 엄마 보고 싶었다고? 엄마 너무 사랑한다고? 어, 엄마도 세린이 사랑해요. 아이고, 목소리도 커요. 어, 어, 음. 아빠 어딨어? 세린아, 아빠 어딨어? 어어, 세린이 토했다. 아빠? 휴지 좀 주세요. 세린이 토했어요. 어, 세린, 어디 토했어요? 세린이 발 만지는 거 좋아? 우리 세린이 예쁜 손. <laughs> 응? 아빠 어딨어, 세린아? 응? 아빠 어딨어?
이거 좀 이런데.
괜찮아. 아빠 어딨어? 아빠 어딨어요? 세린아, 우리 아빠 찾아볼까? 아빠 어딨어요? 엄마가 찾아줄까, 카메라로? 아빠!
별로야?
예뻐, 멋있어요. 아빠? 아빠?
별론 것 같아.
아니, 괜찮아.
너무 타이트해, 그지?
괜찮은데? 아, 아, 아빠가 자기 멋있게 보이려고 가버렸네? 세린아, 아빠 불러봐. 소리 질러봐. 소리 더 크게. 아이고, 잘했어. 아빠 이렇게 소리를 질렀는데 아빠가 안 온다는 거야? 다시 한번. 아이고, 잘했어. 또, 또 불러봐. 아빠 소리 크게 불러봐. 아빠가 와있네. 아이고, 아빠가 왔네.
가자, 빨리.
오케이. 세린아, 우리 가, 가자. 나가자. 세린이. 세린이. 나갈까? 여기 있을까? 나갈까? 우리 세린이 나갈까? 나갈까? 아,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